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뒤에 백이 너무 허전한데. 아, 여러분 잘 지냈어요? 네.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생일을 미리 함께 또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즐겁네요. 저 좀 앉을게요. 네. 고마워요. 오, 대박. 어? 벌써 받았어요? 네. 아, 이거 벌써 받으면 안 되는데. 이거 끝나고 그 기쁨이 있었는데. 아, 네? 아, 그래요? 다 받았어요? 네. 사실 어, 먼저 받아가지고 이 이야기를 짧게 드리자면 그 저희 집 트리에 달려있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 제가 좋아하는 소품샵이어가지고 가서 좀 예쁜 걸로 골라봤습니다. 어때요? 양말에 넣어줄, 선물에 넣어줄 산타는 없지만 그게 바로 저라는 거. 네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양말에 사탕이라도 좀 넣어줄 걸. 기분 좋게. 아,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네요. 미안해요. 아무튼 오늘 또 여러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좋은 추억을 좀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또 와주신 팬분들도 계시네요. 오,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. 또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진짜 반갑습니다. 우리 팬들이 이렇게 조용했었나요? 근데 이렇게 허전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좋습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 오늘이 또 주말이잖아요. 네. 최대한 여러분들 조금 시간 편하게 주말로 하고 싶어가지고 주말에 대관을 했는데 그 이제 그 <laughs> 이야기를 하나 드리자면 어, 왜 이십칠 일이 아니고 이십이 일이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게 이제 어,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스케줄이 있었는데 그 전에 그 스케줄이 픽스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대관을 좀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땡겨서 잡아야 할지 그 이십칠 일 이후로 잡아야 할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생일 전이 낫지 않을까 해서 전에 미리 대관했는데 스케줄이 취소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십칠 일로 미루겠다 했는데 대관을 미룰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오늘로 이렇게 안타깝지만 네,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그래도 괜찮죠? 네. 그래서 혹시 왜 오늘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래서 이제 이십칠 일은 갑자기 이제 휴일이 됐어요. 저는. <laughs> 맛있는 거요? 어, 많이 먹을게요. 고마워요. 그래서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